역사를 겸하여 주셨고 아버지 심령의 축복이 아버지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종의 입술을 성령의 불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불이 나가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이 불이 나가겠으니 불을 주시옵고 아버지 사람의 아버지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올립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을 받읍시다. 이 시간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심령이 뜨거워야 되는 것입니다. 아, 베드로는 하나님 일을 열심히 했죠. 그런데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닐 때는 어떻게 했어요? 그냥 뭐 뭔가가 뭔가 예수님이 뭐 나타나니까 야, 나 뭔가가 벼슬을 죽었지 하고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차후에 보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거를 보니 기가 막히겠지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가 여기에 보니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 온 것도 내가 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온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발을 하나님이 디디게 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시몬 베드로는요 정말로 어, 믿음이 있습니다. 있는데 또 믿음이 없더라고. 야, 근데 그걸 보니까요 나하고 약간 같더라고. <laughs> 여러분과 저와 문제가 있다면요 믿음이 진짜 떨어집니다. 아, 왜 나만 이러지? 왜 나만 이러지? 이렇게 했다가 또 막 뭔 일 있으면 야, 하나님 살아계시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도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아들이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 그랬습니다. 네가 말한 것은 네가 한 것이 아니야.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거다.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주실 것입니다. 저는 어려서 말 잘 못했어요. 우리 엄마 치마속에서 아이고 창피해갖고 그랬는데 제가 성령을 받으니까 말이 술술 나오더라. 할렐루야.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성령님이 함께한다면 할 수 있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베드로에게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니 할렐루야. 베드로한테 천국 열쇠를 줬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줬습니다. 할렐루야. 왜? 왜냐하면 우리들에게 성령 충만을 주셔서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베드로에게 네가 반석이 되라. 아주 마음이 단단해라. 반석, 반석이요 단단합니다. 그와 같이 여러분들 마음이 단단해라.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실 때는요 정말 놀랍습니다. 아, 어떻게 오늘 이런 일을 하지? 어떻게 부흥회를 하지? 그런데 하다 보면은 성령이 오셨습니다. 저는 애국 갈 때도 미리 준비를 몇 달 동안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코로나 있어가지고 아, 회장님 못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아니 그 외국에서 막 금식을 이십 일 사십 일 했대. 그런데 그 사람들 그렇게 했는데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못 갑니까? 아, 걱정되더라고. 그래서 그랬더니 우리 시어머니 너는 외국 갔다 오면 너 나 절대 오지 말래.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코로나 걸리면 식구 다 죽는데 너만 죽으면 괜찮지? 내 우리 식구 다 죽어. <laughs> 그래요. 그것이 가지 말라 그 소리예요. 그래서 내가 우리 어머님이 가지 말라 해서 이번에는 쉴게요 그랬더니요 회장이 뭐라고 해요? 여러분, 하나님 이러다가 코로나 걸려서 죽으면은 뭐요? 죽으면 순교다! 순교다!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야, 감히 내가 어떻게 순교를 해? 여러분 순교하고 싶어도 잘 못해. 내가 순교하기에 안 되는 거야. 순교를 딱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은 외국 갔다가 코로나 걸리면 <laughs> 죽으면 순교구나. 아 가자. 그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갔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다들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정지현 목사님 저기 공항을 문을 닫으려고 그래. 큰일 났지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아, 왜 자꾸 그 문자를 저렇게 보낼까? 근데 그들은 걱정해서 그랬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님도 역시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하나님은 미리 아셔요. 정말 놀랐습니다. 근데요, 우리가 외국에 갈 때 꼭 중국을 거쳐서 꼭 이렇게 비행기를 제일 싸구라 타니까 그래. 예, 싸구라. <laughs> 그래 제일 싼 거라 타니까 걸치고 걸치고 아주 그냥 길게 가는 거야. 그랬는데 꼭 가면 한 가지씩 뺐네. 그 일행 중에서 하나씩 뭐 이거, 아 이거 좀 크다. 이거 안 돼. 일행 중에서 하나씩 꼭 뺏기는 거예요. 근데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회장님 다음엔 여기 오지 마세요. 왜냐면은 꼭 하나씩 우리 일행에서 뺐잖아요. 그러니까 다음에 오지 마요. 막 그러면서 제가 승질을 냈어요. 아 그리고 났는데 회장님께서 비행기 티켓을 하는데 제가 승질 냈던 게 떠오르더래. 아 정지현 목사가 또 하나 뺏겼다면 막 아, 더 오겠지. 아 그리고 나서 딱 말레이시아로 했어요. 그쪽으로 딱 한 거예요. 그리고 났더니 그렇게 해서 갔어요. 갔다가 오는데 어떻게 해요? 거긴 코로나가 그날 하나도 없는 거야. 할렐루야. 하나도 없어요, 코로나가. 그래서 한국에 들어오는데 걱정 마세요. 우리가 주님 이러고 오는데 주님께서 우리를 막겠습니까? 우리 딱 들어오고 나면 내일 문 닫을 거예요. 공항문. 아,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우리 들어오고 나면 그게 뜨나 공항문을 닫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기도하고 같이 일했던 그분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약한 걸 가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베드로의 약함을 여러분 아시죠? 그런데 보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구 절에서 육십이 절에 보니까 한, 한 시쯤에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정탐한 사람이 왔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갈릴리 사람이요. 이거 베드로 아니야. 이 사람도 예수와 같이 있던 사람이야. 아, 나는 너 몰라. 나 그 사람 몰라. 베드로가 예수님 부인했습니다. 부인해서 그 후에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아, 멋지게 해놓고 또 멋지게 부인을 해. 이게 바로 당신이야. <laughs> 이게 바로 나야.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고서요, 야, 베드로가 나하고 똑같구나 그랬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베드로가 또, 또, 또 말하니까 또 아니라고 그래. 또 부인해. 또 말해. 그랬더니 닭이 꼬끼도 하고 울어요. 아, 닭이 울으니까? 닭이 울으니까, 야, 예수님께서 닭 울으면은 네가 세 번 부인하면 닭이 운다고 하더니 정말 닭이 우는구나. 그리고 나서 그 자기가 부인했던 생각을 하면서 밖에 나가서 그냥 울었겠습니까? 통곡을 하고 울었습니다. 네. 여러분, 통곡하고 울었다겠습니다. 그런데 통곡하고 울을 때 어떻게 돼요? 하나님도 다 아셔요. 다 아셔요. 다 아셔요. 그래서 보니까 삼십일 절에 보니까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가부를 한다. 여러분, 사탄이 와서 밀가부를 까분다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저는 체험을 여러분도 많이 했겠지만요, 기적이 나타나려고 하면요 그날 나를 속을 상하게 만들어. 누가? 사탄이 밀가부를 이 채를 채질 해봤습니까? 채질 시골의 채질 까딱 까딱 하면은요, 아, 알맹이를 안으로 들고 껍데기를 슉슉, 아 진짜 잘 나가네.
껍데기로 다 나가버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알맹이가 돼야 안으로 쑥쑥 들어오는 거야. 껍데기도 이게 나가버려, 나가버려. 이게 여러분 나가지 않았으니까 여기 오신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보니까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은 우리를 엄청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한다. 기도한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어, 생각을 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 정말 그러잖아요. 그런데 보니까 어, 어떤 때 너무 힘들 때는 정말 예수님이 계신가? 그런 때도 있지요. 솔직히. 그런데 너무 어려우면 아, 근데 신기하더라고요. 좌절을 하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붙여주고 누군가 붙잡아주는 사람 주는 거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옆에 사람 봐요. 성령 충만한 거 아닌가 봐봐봐. 아, 충만해? 충만해? 아, 할렐루야. 예, 성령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베드로가 부인해서 닭이 울으니까 깨닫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혔다 살아계시니까 어떻게 해요? 야, 정말 하나님 아들 진짜다. 진짜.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심을 베드로는 알고 그대로 얼마나 애가 타고 그 내가 부인했던 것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해서 다 갈릴리로 제자들이요. 야, 뭐 내가 볼 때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인데 왜 십자가 못 박혀 죽였어? 야, 아닌가 봐. 낚시하는 거야, 낚시. 밤새 낚시를 해도 한 마리도 못 건졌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 얘들아, 아, 얼마나 친해요. 얘들아, 친하게 부르는 거야. 베드로야 이러면은 무섭겠죠? 얘들아, 엄청 친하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어, 누구지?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야, 너희들 오른쪽에 그물 던져봐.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대로 오른쪽에 던졌더니 막 그물이 찢어지려고 무겁게 잡혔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그때에 그들은 그때서 야, 예수님이다. 그전에는 예수님인지 잘 몰랐습니다. 왜 오른쪽에다 던지라고 했을까? 오른쪽은 양이고 왼쪽은 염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교회도요 염소가 있어요. 교회에 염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교회에 염소가 없다는 교회는 발전이 안 돼. <laughs> 여러분, 교회에 염소가 있어야 발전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보니까 우리, 우리 교회도 염소가 가끔씩 있어요. 근데 염소가 나타났다면 제가 산기도를 불나게 하는 거야. 아버지, 저 사람을 아버지 온전히 고쳐지. 야, 저 사람만 고치면 내가 천국 가겠다. 아, 그러고 막 기도를 해요. 아, 그랬더니 능력 받대. 그랬더니 능력 받아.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것 같지만은 그때 그때에 따라서 하나님이 해주더라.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밤새 고기를 잡았는데 못 잡았다면 어떻게 했습니까? 슬프겠지. 누가 와갖고 밤새도 안 됐는데 얘들아, 아이 누구야 지금 밤새 하나도 못 잡 기분 나빠 죽겠는데 왜 그래, 이럴 수 있지요. 그런데 베드로가 어 그래 오른쪽 던지자 그랬더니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여러분이 승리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령 충만할 것입니다. 우리 이 집회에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자 그랬죠. 성령의 역사를 경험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세요. 기도할 때 성령께서 막 찔러. 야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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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예, 아 고기 먹고 싶다. 아 그때 고기 걸어놓고 왔어. 아 그래가지고요 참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고기를 갖다 걸어놨으니 어떻게? 야, 왜 고기만 있냐? 이거 좀 상추 좀 있으면 좋겠다. 고기를 하면서 그랬더니 띵동 그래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니요, 한 바구니가요 하나도 천 원, 두 개도 천 원. 그래서 나를 주려고 갖고 왔대. 아, 아 이거 하나님이 그런 거야. 하나도 천 원, 두 개도 천 원, 두 개 갖고 오지. 그럼 하나만 갖고는 엄마가 어디 있어? 왜 두 개 갖고 갖고 하나 두지. 야, 우리 하나님은 우리 생각까지 다 하신다. 생각도 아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심령이 뜨거워야 되는 것입니다. 심령이 뜨거울 때 어떻게 돼? 문제가 해결됩니다. 문제가 해결됩니다. 아, 여기서 보니까 다들 환호네요. 환해, 환해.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으로 역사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 충만해 주셨고 하나님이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아버지 주의 종님들에게 성령의 불을 주셔서 아버지 불의 역사가 있게 주셨고 아버지 이때에 성령의 불바람을 일어나게 하셨고 아버지 영광 아버지 그동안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셨고 이 동네에 아버지 불바람이 일어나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몰려들게 하여 주셨고 인도하셨고 아버지 영광 나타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